이 사람이 막 한국에서 뭘 해봤어? 일 안 했어.
그렇지, 일을 안 하시겠지.
어, 여기 와가지고 진짜 하려고 그러니까 매일 싸우는 거야, 매일. 매일.
아, 저거 타고 가면은 한국 가는데, 아, 진짜 가고 싶다.
그럼. 어. 페인트를 하면은 뭐 그때 당시 한 칠천 불씩 번다는 거야. 콜로라도에서 그 페인트 하려고 하는데 나는 페인트를 못 하겠더라. 를 못 옮기는, 못 옮기는 거야, 내가 아웃에. 브라더, 잘 지냈어?
예. 아, 그럼요. 잘 지내고 있어요.
어떻게, 건강은 괜찮지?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 그래. 아니, 된 거야, 그럼 된 거야.
좋아지고, 약 잘 먹고 뭐, 좋아지고 있으니까.
야, 브라더가 미국 들어온 지 나랑 같은 비행기 탔다 그랬지?
그럼요. 같이, 그때는 대한항공이 다이렉트가 없었어.
시카고 둘러서 왔지?
다이렉트가 없고, 시카고를 경유해갖고 들어오는 거죠.
음. 응.
그때 당시에.
그때 한 두 시간인가 있었어, 우리가 시카고에.
그게 지금 이십오 년 됐어요. 이십오 년 전이에요. 그때 그 당시에 이십오 년, 뭐 삼십 년 그 당시에는 한인사회가 다 교회 위주로, 교회 위주로 다 움직였어.
그렇지. 맞아.
이 교회를 다니면 그 교회에 다니는 그, 그 신도 형제자매들이 어떤 일을 하냐에 따라서 내가 또 잡을 구할 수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교회를 갔는데 그 교회에 이제 아는, 그 교회 다니시는 분이 그 뷰티 서플라이를 했어요.
아, 옛날에 뷰티 서플라이 많이 했지.
그분이 뷰티 서플라이를 해, 많이 했어요. 마침 또 사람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물어본 조건이 뭐냐면 영어를 좀 하냐? 뭐 영어를 내가 뭐 해. 영어를 못 하지.
그럼, 그럼. 음,
차차차차 영어는 배우면 되니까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고 그렇게 하시면 된다.
응, 음.
그래서 그 뷰티 서플라이, 나는 그렇게 해서 뷰티 서플라이 첫 직업이 뷰티 서플라이에서 근무한 거예요.
어. 얼마나 했어, 거기서?
흑인 동네.
나 오늘 처음 듣는 얘기다, 그 얘기.
거기서, 거기서 한 일 년 가까이 됐나?
어.
일 년 가까이 됐어요.
이따가 나는 저길 간 거야, 저기. 콜로라도, 덴버. 우리 그 불알 친구놈이 있어가지고 물어보려고 잡을 찾으려고 걔한테 전화를 했더니 페인트를 하면은 뭐 그때 당시 한 칠천 불씩 번다는 거야. 응? 그때 내가 페인트, 페인트 하면은 아 뭐 이거 페인트 하면은 뭐 그냥 그냥 벌어. 그러니까 뭐 딱 타고 간 거야, 콜로라도. 콜로라도에서 그 페인트 하려고 하는데 나는 페인트를 못 하겠더라. 사다리를 못 옮기는, 못 옮기는 거야, 내가. 아우, 이거 그냥 사십이 푸트짜리 있잖아. 그거 와, 그게 바람이 불잖아.
그 보기보다 엄청 무겁고 휘청휘청해.
바람이 불잖아.
그럼. 아, 콜라도 또 바람 많이 불어.
어, 근데 그거를 요령껏 해야 되는데 요령이 없어. 나이 먹어서 와가지고.
그럼.
응?
다 요령해.
근데 그 남미 애들은 들고 뛰어.
아, 걔네들은 원래 힘도, 기본 힘도 좋고 많이 해봤, 해봤던 애들이라 요령이 있지.
어. 그래서 나는 거기서 좀 있다가 씨 못하고 있다가 세탁소에서 일한 것 같아. 세탁소에서 일하고 빌딩 청소를 하고.
야, 형도 세탁소 일했구나.
야, 콜로라도는 세탁소에서 내가 뭐 영어가 돼, 뭐 돼. 그 드라이 클리닝하고 그 laundry 있잖아. 그게 오면 난 분리하는 거야.
예. 이게, 이게 뭐냐면은 잡일이거든.
분리하는데, 응. 그래.
왜냐면 나도 세탁소 일을 했는데 처음부터 뭐 셔츠 다리는 거, 팬츠 다리는 거, 뭐 상의 다리는 거, 그 다음에 이걸 뭐라 그러지?
응, 응, 응.
막 하는 걸?
뭐 이렇게 묻은 걸 이렇게 막 지우는 걸 뭐라, 뭐라 그러더라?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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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 뭐라 그래, 그, 아, 그 뭐라 그래.
아, 있어. 그 하여튼.
스팟, 스팟 날리는 거, 그래.
어, 아, 스파나. 그, 그거 이제, 그거는 또, 그것만 전문으로 또 하는 사람이 다 해야 돼.
어. 그래. 약품 해가지고.
어. 근데 나는 아무것도 없잖아. 형도 아무것도 없을 거 아니야. 기술이 없지.
없지. 없지.
그러니까 형 말대로 분리하고, 그 다음에 셔츠 넘버 보고 어디 걸어놓고, 싸고 하는 그런 것만 한 거야.
그래. 응.
그리고 기계 bagging 하는 거, bagging이라고 그러지.
Bagging. Bagging이래. 응. 응.
기계 닦고.
거기서 또 무슨, 나는 그 앞에서 예, 드라이클리닝하고 laundry를 분리를 하잖아.
그렇지.
이런 테이블이 있잖아. 테이블에서 분리를 하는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뭐가 쌓이는데, 그게 비듬이야, 비듬. 그 사람 비듬이야.
아, 그럼.
그걸 내가, 야, 지금, 어우, 어,
아, 지저분한 거 많지. 막말로 형이나 나나 한국에서 뭐 그런 일을 해봤어? 안 해봤지.
그럼.
그런 일을 뭐 생각도 못했지. 나도 한국에 있을 때는 형 알다시피 나도 뭐 조그마한 비즈니스도 하고, 하고 뭐 잘못돼서 뭐 아이엠에프 가령 아이엠에프가 터져갖고 저는 들어온 상태고.
그래서 그, 그래, 비즈니스 했지. 응.
근데 그런 뭐, 뭐 그런 뭐 더러운 일, 뭐 이런 일을 안 해봤잖아.
그럼.
뭐, 아, 내가 진짜 왜 이거 하고 있나. 그런 생각 나 많이 했어.
그렇지.
나는 진짜로 미국 들어와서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지 참 내가 미국에 잘 들어온 건지 잘못 들어온 건지 그런 생각할 때가 많았어, 나는.
그거 많지.
형도, 형도 그랬을 것 같은데.
근데 나는 특히, 브라더야, 내가 나이 마흔셋에 왔잖아.
그렇잖아. 아, 형은 좀 나이 들어서 왔지.
아, 나는 이게 지금도 내가 젊은 나이에 왔으면 미국에 대해서 좀 더 하고 영어도 좀 할 수 있을 텐데, 내가 한국에 있을 때는 그렇잖아. 한국에 있을 땐 내가 뭐 친구들하고 만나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막상 미국에 오니까, 야, 이게 나는 세탁소에서 끝나지.
음.
끝나면은 오 층짜리 빌딩 차다가 웰스파고, 그게 콜로라도 다운타운 입구에 있어요. 그 은행 건물이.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집사람이 막 한국에서 뭘 해봤어? 일 안 했어.
그렇지, 일을 안 하시겠지.
어, 여기 와가지고 진짜 하려고 그러니까 매일 싸우는 거야, 매일.
아, 근데 형, 형은 들어올 때 어떻게, 신분이 어떻게 해결이 되고 들어온 거예요?
아, 그럼 우린 신분이 영주권 받아서 들어왔지.
아, 그럼 나하고,
우리는 영주권 받는 사람은 공항에서 이걸 한번 더 찍어요. 사진 찍고.
몰라, 그럼 나는.
우리 땐 그랬어.
나- 형하고 나하고는 틀려, 벌써. 들어올, 들어올 때 벌써 자격이 형은 영주권자고 나는 이게 관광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관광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들어오는 신분 자체가 틀려.
음. 그렇지. 음.
그래서 나는 어차피 관광으로 들어왔는데 미국에 살려는 마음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그러면 이 나의 이 비자를 계속 연장을 해야 돼.
그렇지, 연장해야지.
살려놔야 된다.
그럼 학교를 다니든지 뭐, 어?
이게 그렇지까. 그래서 나는 형이 아까 또 그 일을 끝나, 세탁소 일 끝나고 또 뭐 청소하러 갔다 그랬지.
응.
나는 학교를 또 다녀야 돼. 학생 비자로 바뀌어, 체인지했기 때문에.
그지? 아, 그랬구나.
비자를 살려놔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나는 세탁소를 끝나면은 학교로 또 가.
아, 나는 청소하러 간다. 너는 브라더는 학교를 가야 돼.
학교로 간 거야. 학교로 가. 학교 와서 이제 그 열한 시간, 그러니까 열한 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학교 생활하고 집에 와. 그럼 딱 잠을 한 세네 시간 자는 거야.
그렇지. 맞아.
처음에 올 때 다 그렇게 나는 생활했어. 여기 나뿐이 아니라 형도 그렇겠지만 여기 처음 이민 와서 처음에 이렇게 자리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했을 것 같아.
그럼. 나는 그 청소를, 청소를 갔는데, 야, 그거, 그 오피스가 있었어.
음.
은행 위에 오피스가 있었는데, trash라고 해- 해놔. 붙여놓으면은 이 바닥에 의자 이거 바닥에 까는 거 있잖아. 플라스틱. 그거서부터 뭐 해서 다 갖다 입구에다 걸어놓는 거야. 그럼 그거 치우려면은 한 시간 이상씩 걸려. 그걸 다 치워야 돼. 엘리베이터로 날려가지고 다 치워야 돼. 어? 야, 그럼 또 우리 집사람 짜증내지? 지금 내가 이런 얘기하면 자기 기억 못한대.
못할 수도 있지.
그리고 하루는, 하루는 남자 화장실을 딱 갔는데, 어, 벽에 뭐 이상하게 묻어있어.
그럼 그 옛날 이야기인데.
냄새가 나는 거야. 똥을 그냥 가- 벽에다 다 해놓은 거야, 똥을.
누가 그러지? 왜 그러는 거야, 그럼? 아니, 화장실에서.
그 마약한 놈들이 했겠지, 뭐, 마약한 놈들.
그렇지. 제정신 아니니까.
그래, 그 다운타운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야, 그때는 장갑이 어딨어, 청소하는데. 그냥 손으로 해가지고, 와, 서럽대, 서러워. 진짜 서럽다. 내가 진짜, 그때, 그러고 해서 그걸 딱 깨끗하게, 왜 안 해놓으면 큰일 나. 깨끗하게 해놓고, 밖에 딱 나왔는데 입이 대빨 나와가지고 왜 이제 나오냐고. 그럼 내가 승질 나겠냐, 안 나겠냐. 응? 또 그래서 한바탕 또 싸우고, 키 집어 던지고, 한국 간다고 그러고. 야, 그때는 미국이 진짜 내가 나이 먹어서 고생하니까 싫더라고. 다시 한국 가고 싶더라고. 근데 애들, 애들 때문에 갈 수가 없는 거야.
그랬어. 미국에 와서는 이게 안 되잖아.
그렇지, 안 되지.
내가 어떤 일이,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은, 배가 고프니까 어딜 가냐면은, 내가 아직도 기억나.
아씨. 그렇지.
저기 우리 한인타운 그쪽에 있는 저기 버거킹이야. 근데 거기 이제 햄버거를 이제 to go를 하러 가는데, 지금, 지금은 이렇게 to go 뭐 내가 이렇게 하니까 to go를 하러 그때 이제 시켜가지고 이제 내가 와서 먹으려고 차에 이제 집사람 놔두고 내가 이제 오더를 하러 들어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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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듣기는 이제 내가 약간은 이제 영어를 못하니까 약간은 이 뭐라 그랬나 자신감이 없었어. 왜냐면 이- 못 알아들어갖고 또 할까봐.
그래.
다 그럴 거야, 처음에는.
음.
그래서 갔지. 그래서 아, 이 남자가 이런 것도 못 해갖고 내가 무슨 미국 생활을 하냐, 오다 하나 못 해가지고. 그리고 용기 있게 딱 들어갔어. 그래갖고 들은 얘기는 있어.
예,
가면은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number one, number two, number three 다 있을 것이다.
예, 예,
너, 네가 원하는 걸 보고 손가락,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number one 세트를 달라 그래라. 그러면은 걔들이 뭐 얼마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줄 것이다.
음, 음, 어,
근데 그건 이제 들은 게 있으니까 아, 그렇게 하면 되겠지 하고 들어간 거야. 딱 들어갔지. 아, 걱정하지 말고 내가 오다 해올 테니까 딱 기다려. 내가 갖고 올 테니까. 큰 소리 빵 치고 들어갔어. 그 좋았어. 그러니까 뭐 이제 내가 뭐 number one 이렇게 하고 막 했어. 뭐 하고 뭐 세트로 한, 뭐 내 안 되는 용어를 했지 하니까 지금 와 그때는 몰랐지. 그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얘가 갑자기 here to go 이러는 거야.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here to go 이렇게 하길래 한국식 영어로 또 생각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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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ere는 여기다. To go 어디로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간다고? 뭐 어디?
어,
아, 그때 이제 딱 이게 딱 막히는 거야, 이게.
어, 그렇지.
그런 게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손님 줄 막 서 있고 쫙 앞에 오다 오다 싹 까매지더라고.
어, 어. 막막하지. 뭐가, 뭐가 끼지. 어,
싹 까매지더니 나가야 되겠다 생각했더라고. 나가야 된다. 여기서 나가야 된다. 왜냐, 돈 페이 아직 안 했으니까.
예, 예,
그래서 내가 어 저스트 모먼트 하고 이건 할 줄 아니까 저스트 모먼트 하고 나 나갔어.
예, 예, 어,
왜냐, 그 다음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뭐 여기서 딱 막혀버리니까 새까매지는 거야, 갑자기. 와, 그래 당황해서 딱 차에 타면서 내가 그랬지. 왜 안 왔냐? 오다 왜 안 가져왔냐? 그래서 아니, 내가 뭐라 핑계 대냐. 쪽팔리잖아. <laughs> 그래도 뭐라 핑계 대냐는.
예, 예.
아, 그게 오늘 다 팔렸대. 그 메뉴가 다 팔렸대.
아, 아, 아.
그래서 그냥 가자. 딴 데 가자. 딴 데서 먹자. 그래서 나왔던 그 기억이 있어.
나는 콜로라도에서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윈디스인가 뭐 갔어요. 윈디스인가?
어.
갔는데, 음.
웬디스 있었지. 지금도 있잖아.
어, 캐셔 보는 놈이 내가 이렇게 서 있었지. 서 있으니까 나한테, 어, 이러는 거야. 인상 쓰면서 백인 놈이.
그치. 한국, 한국에서는 이거, 이게, 이, 그치.
어, 승질 나는 거야, 승질 나는 거야. 내가 순간적으로. 이거 한국에서 이랬다 난리 나잖아.
한국 정서는 이게 진짜, 이- 그런, 약 약 올리는 거지.
이건 안 되지, 이게, 이게. 그래서. 그래서 나는 혹시 나한테, 나한테 안 그러, 나 이렇게 봤어. 그때 나 혼자밖에 없었던 거야. 넥스트 그러면서 이러는 거야. 넥스트 그러면서 이러는 거야. 배는 고픈데 어떻게 가야지. 가서 또 나도 들은 게 있잖아.
음.
Can I have one number one? 무조건 one number one.
무조건 번호야.
응. 그러니까 얼마, 얼마 달라 그러더라고.
무조건 번호야. 그 당시에는.
뭐, 뭐 있어? 그냥 그것도 잘 못 알아들어. 얼마 달라는 소리도 잘 못 알아들어.
그럼 그랬지.
응.
그러면은 무조건 큰 돈 줬지.
그래, 큰 돈 줬지.
왜냐? 잔돈을 이렇게 계산 잘 못할 때였잖아.
못 다.
그러니까 무조건 큰 돈 주고 잔돈 받아야.
그리고 걔가 얼마라고, 얼마라고 얘기하는 걸 내가 못 알아듣는 거야. 빨리 얘기하니까.
그러, 그러니까.
근데 그때는, 이거는 내 승질 나더라, 이거. 아, 진짜.
아니, 그럼 얘들, 근데 얘들은 이게 그거야. 얘들 그거 하는 거야. 저거들끼리 일상생활 우리 보고 이렇게 손짓하는 건 똑같은 거야, 얘들은.
나는, 나는 미국에 이렇게 내가 전자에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자에 얘기했지만, 야, 진짜 하루에 열두 번이도 한국으로 가고 싶었어. 응? 근데 애새끼, 애들 학교 가고 그런 거면 한국을 또 정서적으로 또 생각하다 보면 내가 그 나이에 한국 가서 내가 또 뭐 할 거야. 아이엠에프 터지고 그 이후인데.
나도 저기 세일즈 할 때도 내가 이- 이거 그때 이제 어디냐, grocery 이야기했지? 그 일을 끝나고 그 이- wholesale 내가 근무를 했었다고. wholesale 근무를 할 때 이제 세일즈하러 돌아다니면 어느 지역을 많이 가냐면 그것도 또 흑인 동네야.
그렇지.
흑인 동네고, 그리고 흑인 동네 주변에 보면 공항 있잖아요, 이 공항. 공항 근처를 딱 가면은 세일즈 할 때 비행기가 뜨잖아. 그럼 내 속으로 뭐라 생각했냐면 그 힘들 때잖아.
그렇지. 힘들 때지.
힘들 때니까 아, 저거 타고 가면은 한국 가는데 아, 진짜 가고 싶다.
아이. 그럼. 응.
아, 그냥 아, 여기서 그냥 스탑하고 한국 가서 그냥 다시 또 해볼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어.
그게 아빠의 무게야. 아빠의 무게.
그치.
응?
그게 가족에 대한 그 책임을 져야 된다는, 그러니까 형이나 나나 마찬가지지만 남자들이잖아.
그럼 지금이 응. 그럼 남자 하나 바라보고 왔는데 우리 집사람 특히, 응?
우리, 그럼,
나 이제 웃기는 소리 하나 해줄까? 어, 학교 대학교 어디 나오셨으니까 어, 뭐 서울대학교 나왔대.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전문학교 나온 거야, 서울에.
음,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 어, 서울대학교 나오셨어요? 그랬더니 그때 다시 재차 그러니까 머뭇머뭇거리더라고. 내가 뭐 알기로는 뭐 그 거기서 나오셨다고 그랬더니 웃으면서 뭐라는데, 아니 서울에서 나왔으면 다 서울, 서울대학교지 뭐가 있냐고.
그치. 서울에 있는 대학.
어, 서울에 있는 대학을 서울대학교라고 그러는 거야.
<laughs>
야, 나 그거 히트더라.